여기 사람 제일 많네?
저런 피자같이 생긴 거 되게 많이 먹어요.
음, 많이들 먹네. 이 난에다가 뭐 이것저것 누텔라 올려서 먹는 것도 있는데. 라즈베리?
와, 아빠.
어.
저것 봐.
어, 이쁘네. 태지 하트만 보면 그게 좋아?
아빠한테 사줘.
이따가 밥 먹고 와서 보자. 이거 봐.
아까 밥 먹었잖아, 아빠.
밥 안 먹었어, <laughs> 태지. 아까 밥 아니잖아.
이거 활 같은 거? 활인데, 활인데, 활 같은
활 같은.
기념품들도.
건데 이걸로 어떤, 어떤 거야?
얘는 고추를 되게 좋아하나 봐.
엄마도 그거
부다페스트 고추 그림들이 막 있어.
어머, 저건 뭐야? 아, 자, 자석, 자석.
자석. 자석을 붙여놓고.
마그넷.
아, 우리가 요즘 자석을 맞아. 가보자. 가봐. 가봐.
또 먹을 게 엄청 많아.
아빠, 저것 봐.
오, 그러게.
하얀색. 치. 치. 귀엽.
브리치스에다가 이렇게 박스. 러시안 보드카. 보드카. 어. 이쪽 음식점이고 이쪽은 액세서리.
우와. 아빠 미니콘.
와, 엄청 큰 열쇠야.
아빠 미니콘.
엄청 큰 열쇠.
야, 유니콘.
이거 키야?
태지 유니콘 보면 너무 좋아? 유니콘 남자.
아빠 이거 붙일 수 있어?
그치, 이거는 딱 붙일 수 있는 거야. 마그넷이라 그러지.
아빠, 근데 음, 아, 아빠, 아빠 이거 있잖아 우리.
어. 어, 이거 우리 집에 있지, 체스.
응, 작은 거.
어. 부다페스트네, 부다페스트.
오덕방, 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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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방. 아빠, 곰돌이.
아까 곰돌이 귀여워.
아빠, 태지는 큰 토끼 있잖아.
큰 토끼 있지?
우리, 우리 태국 집에.
어, 여기도 마트료시카가 있네, 마트료시카. 마트료시카.
와, 아빠 이것 봐. 이것도 붙일 수 있어?
이것도 붙일 수 있는 거지, 마그넷.
이것도?
어.
그러면 이것도?
그치, 그것도, 그것도, 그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러면 이것도?
그것도, 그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럼, 그럼 다 붙여지지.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어, 그것도, 그것도, 그것도.
이것도?
음, 그럼, 그렇지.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것도 마트료시카가 여기 있었는데.
우와.
우와.
아빠, 미니콘.
아, 유니콘 여기도 있어? 어.
응, 자동차.
자동차가, 우리는, 우리는, 태지는 유니콘만 보면 환장하고, 태, 태웅이는 자동차만 보면 환장하네.
아빠, 이거 움직일 수 있어.
엄마는 주방도구 보면 환장하고.
아빠, 이건 몇 바트야?
아빠는 몇 바트냐고?
응.
아유, 글쎄.
아빠는 굴뚝빵만 보면 참.
몇 원이야?
어, 아빠는 빵만 먹을 거 보면 환장하지.
태영아, 자동차는 근데 우리가 저기 가서도 많이 살 수 있잖아.
너무 많아. Too many 자동차즈. We have too many 자동차즈.
어디? 그건 내 거 카드밖에 엄청 많은데.
어. 치앙마이도 왔잖아.
아빠, 아빠.
응.
근데 이것 봐.
아, 오리는 뭐야?
우리 꺼꺼꺼. 아빠, 이것 봐.
부다페스트 오리. 어, 왕관 예쁘다.
펜.
미니, 겨우 미니카 두 개잖아.
펜.
와, 펜.
펜. 펜.
아빠, 이것 봐. 이거, 이거, 이거.
오리 깨깨. 어, 오리 너구리.
우리 거 봤지요?
음.
아빠, 나 우리 바퀴 이거 하고 싶은데 안 돼.
오리박쥐 좋아?
어, 우리 바퀴, 우리 바퀴, 근데, 어, 아빠 이거.
아, 이거 태지 오르골 해봤잖아.
이렇게 하면 소리 나는 거. 응, 깨졌네.
그니까. 각각 뭐가 있어? Merry Christmas. Over the Rainbow. 보스터.
태자, 잠깐만.
어, 오르골. Game of Thrones야.
Happy birthday to 그거 아니야? 난 happy birthday.
아빠, 하지 말아줘.
응? 하지 말아줘? <laughs>
아빠, 그런데 치앙마이에 장난, 저 자동차 겨우, 겨우 네 개밖에 없, 두 개밖에 없어.